이번 수업 시간에는 삼 과목 데이터 분석, 통계 분석, 삼 표본 추출 오차의 종류 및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표본 추출 오차의 종류에는 표본 오차, sampling error, 비표본 추출 오차, non-sampling error, 표본 편의, sampling bias가 있습니다. 자, 각각의 단어 뜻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표본 오차는 모집단의 일부만을 표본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오차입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다 조사하지 않는 한 표본을 샘플링해서 하면 오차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비표본 추출 오차입니다. 이거는 샘플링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non-sampling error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조사 방법이나 데이터 입력 오류, 무응답 등 표본 추출과 관계없이 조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차입니다. 다음에 표본 편의를 보시면 sampling bias, 지금 이제 bias가 편향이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말 그대로 표본 추출 방식이 특정 그룹에 치우쳐 모집단을 제대로 대표하지 못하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그럼 각각의 주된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표본 오차 같은 경우는 표본의 크기가 작아서 모집단의 특성을 완벽하게 반영하지 못해서 생기는 오차인데요. 근데 표본 오차 자체가 이제 표본을 샘플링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에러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전, 전체를 다 하지 않는 한은. 다음에 비표본 추출 오차 같은 경우는 설문지에 질문이 좀 잘못됐다든가 데이터를 기록할 때 오류가 있다든가 아니면 데이터에 대해서 답이 없는 거, 뭐 결측치값, 뭐 이제 그런 것에, 이런 것들이 이제 조사 과정의 문제에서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표본 편의는 표본이 모집단 전체를 대표하지 못하고 특정 그룹이나 특성이 과도하게 반영된 거죠. 그죠? 편향돼 있다고 했으니까. 자, 각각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표본 오차 같은 경우는 샘플링을 한 거기 때문에 표본의 크기를 증가시키면 감소가 됩니다. 다음에 비표본 추출 오차 같은 경우에는 조사 방법 자체가 잘못된 거기 때문에 조사 방법을 개선해야 되고요. 다음에 데이터 입력의 정확성을 확보해야 되고 응답률을 증가시키는 방법을 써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스타벅스에서 이제 뭐 이렇게 서비스 이제 서비스하고 나서 이제 그 설문조사 하잖아요. 앱으로. 그랬을 때 별을 준다든가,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응답률을 증가시키는 것이죠. 다음에 이제 표본 편의는 확률화에 의해 최소화하거나 없앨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게 여기서 이제 에이디에스피에서 나오는 건데요. 그 단순 무작위 추출이나 아니면 군집 추출, 아니면 층화 추출, 이제 뭐 이런 방법들을 이, 이런 방법들을 확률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에 의해서 최소화하거나 없앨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표본 크기의 영향을 보겠습니다. 이제 표본 오차 같은 경우는 표본을 뽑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표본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감소하고 점수, 전수조사, 그러니까 전체를 백, 만약에 모집단이 백 명이었으면 백을 다 조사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표본, 표본 오차는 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비표본 추출 오차 같은 경우는 이미 방식이 잘못됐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표본이 있다라고 해도 오히려 비표본 추출 오차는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표본 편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데이터 자체가 너무 편향돼서 예, 수집이 됐기 때문에 이것도 표본 크기를, 크기를 늘려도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각각에 대해서 예시를 보겠습니다. 자, 모집단이 천 명인데 열 명을 표본으로 뽑았을 때 모집단의 다양한 특성을 모두 반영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자, 다음에 비표본 추출 오차의 예시. 설문지 질문이 모호하여 응답자가 잘못 이해하는 경우나 데이터 입력 실수, 조사 대상자가 응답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표본 편의 같은 경우는 한 도시의 평균 소득을 조사할 때 고소득 지역에서만 표본을 수집하여 결과가 왜곡되는 경우입니다. 자, 지금, 지금 이렇게 오늘은 오, 표본 추출 오차의 종류 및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들은 에이디에스피 시험에 나왔던 부분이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것도 한번 좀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